안녕하시까, 루환이올시다. <laughs>
까몽이올시다.
교수시다.
타투에 대한 사람들의 좀 궁금한 거를 Q&A 형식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교수님과 따봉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<laughs> 본격적으로 Q&A를 이제 들어갈 건데 주관적인 대답을 할 수밖에 없어서
몸통 쪽이 아프고 팔다리 쪽이 별로 안 아프고.
동감합니다. 팔 위주로 좀 추천을 드리고
손목, 팔꿈치, 어깨, 관절 부위를 아파하시더라고요. 사람마다 작업자들마다 주관적이고 굉장히 주관적인 답변을 드리기가 조금 힘든 게 정확한 답변이 될지 이게 정확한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
주관적이니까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.
형, 근데 이번 컨텐츠 답변이 너무 애매하던데 쓸 수 있을까요?
뭐 내가 느끼는 거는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 답변을 좀 정확하게 이렇다라고 할 수가 없는 질문들인 것 같아. 그래서 손님들이 계속 질문하는 것 같고 작업자들마다 또 스타일도 다 다르고
장르가 진짜 너무 많고 그거 하나하나마다 시간을 정해서 말해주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해주고 그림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고 걸리는 시간이 다 달라서 정확하게 답변 드리기가 힘든 부분이 있네. 아무튼 영상 네가 좀 고생해라. <laughs>